안녕하십니까. 연세대 보건대학원 융합보건의료대학원의 감염병 역학을 하고 있는 권준욱입니다. 오늘은 감염병 역학을 하고 있지만 조금은 색다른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내용은 British Medical Journal editorial에 가장 먼저 실린 논문이고 제목은 Patterns of War Related Trauma in Gaza During Armed Conflict: Survey Study of International Healthcare Workers. 가자지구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이스라엘과 여러 가지 그 이제 전쟁 또는 폭력이 상호 난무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문제를 일으킨 것은 가자 지역의 그 팔레스타인 하마스이긴 합니다만 여기에 많은 국제적인 국적을 가진 다양한 health worker들이 현재 나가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어떤 정도의 injury가 발생했는지 등을 연구를 해보고 그것을 이제 British Medical Journal에서 publish를 한 겁니다. 여기에는 총 78명의 international health worker가 들어가 있고 뭐 단적으로 결과를 말씀드린다면 총 12곳의 해부학적 부위에 갖가지 트라우마가 많이 생겼고 이 중에서 아무래도 가장 흔한 것은 화상으로 전체 트라우마 중에 18.3%, 그 다음으로는 하지 쪽의 injury가 17.9%, 이후 상지 쪽에 14.9%, 그리고 explosive injury가 대부분의 상해의 원인으로 그렇게 지금 파악이 되고 있으며 어쨌든 이거와 관련해서 두상의 문제를 일으킨 게 부위로 볼 때 27.8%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하지의 22.6% 등등. 이 국제적으로 각국 출신의 healthcare worker를 통해서 이 내용을 자세히 기록을 한 겁니다. 이걸 도대체 오늘 왜 얘기를 하느냐라고 저한테 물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느닷없이 가자 지역에 대해서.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유사시에는 언제든 전쟁 상태로 갈 수 있거나 테러 상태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일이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에 그리고 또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군의 폭격에 의한 가자 지역 팔레스타인들의 여러 가지 피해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되고 있는 여러 의학적 또 응급의학적 또 예를 들어서 뭐 혈액의 수급을 어떻게 이루어진다든지 등등등을 우리가 국방적 차원뿐만 아니라 의무 사령관의 입장이라고 그럴까요? 사실은 이제 그 전쟁이 벌어졌을 때의 그 군인 부상자뿐만 아니라 민간인 부상이 어떻게 발생하고 이들을 어떻게 돌봐야 될지도 미리미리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고 부족한 점이 무엇일지 또 의료시설에서 이거와 관련해서 대비해야 될 게 무엇일지 등등을 우리가 고민해야 될 시점이기도 합니다. 평상시에 계속해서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계속 벤치마킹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재난, 또 뭐 재난의료, 제가 이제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내 TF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재난, 뭐 중증 상황, 긴급 상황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모든 것이 역학적 개념, 즉 이미 일어났던 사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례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봐줘야 되고 그것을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봄으로써 우리의 대응 능력이 상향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에 나오는 내용에 비록 우리나라 출신 국적의 의료 자원이 현장에 가 있진 않지만 이렇게 publish 되는 내용을 보고 이것을 국내에 대입시켜서 만약 유사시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끊임없이 준비하는 것. 그래도 대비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러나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일이 터지는 것과는 또 다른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총기 사고, 뭐 테러, 부분적인 국지전 이런 데서 일어나는 부상의 종류, 특히 이거는 군이 아니라 전쟁 시에 피해를 당하는 민간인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 그 의견을 쓴 그 다른 의료진의 글을 읽어보면 이거는 제한적이다, 데이터가. 왜냐하면 정말 그 weapon이 어마어마할 경우 아예 그냥 사체조차 순식간에 사라져 버리거나 그러기 때문에 그런 많은 사례들은 이 연구에 사실은 대상이 되지도 못했다. 살아남은 부상자들의 경우만 일단 짚어본 것이기 때문에 예, 오늘은 그 British Medical Journal에 있는 내용을 공유드리면서 이러한 내용들이 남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군이라면 제가 보기에는 국군의학연구소 등에서 눈여겨봐야 될 그 surveillance나 또는 watch out 해야 될 내용들이 이제 이런 종류의 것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최근에 국군의학연구소의 어떤 업무 등에 대해서도 한번 용역 연구를 통해서 연세대학교 보건대학원에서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활동들이 결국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British Medical Journal의 Patterns of War-Related Trauma in Gaza During Armed Conflict: Survey Study of International Healthcare Workers라는 제목을 소개해드렸고 마이너하긴 합니다만 항상 놀라는 것이 영국 국적자들의 전 세계에 대한 관여, 참여, 의지 이거에 감탄합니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영국의 리드, 맨체스터 등등에서 온 의료진들도 들어가 있는데 세계 어디든 이념을 불문하고 환자를 위해서 뛰어드는 활동가들이 의료 영역에서 또 이렇게 있다는 게, 물론 대다수는 저 팔레스타인 의사들이긴 합니다만 또 한번 감탄하면서 오늘의 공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